안녕하세요. 미얀마에서 사역하고 있는 김문수,
김옥주,
김동윤, 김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선교사로 나오기 전에 우리 명성교회에서 부교역자로 교회학교와 청년대학부에서 사역했었습니다. 아내도 디아스포라 러시아 예배부서에서 봉사하고 있었고요. 은혜 넘치는 사랑을 받으면서 즐겁게 사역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2016년 가을 특새 때였습니다. 교회 목사님께서 갑자기 전화를 주셔서는 부산 국제선교회에서 미얀마 선교사를 찾고 있는데 한번 지원해보는 것이 어떻겠느냐라고 권유해 주시더라고요. 선교의 마음은 있었습니다만 단 한 번도 러시아 이외에는 선교를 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제안은 저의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또 그때가 마침 특새 기간이어서 기도 시간도 충분한 데다가 또 여러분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 명성교회가 또 특새가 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로 유명한 그런 특새 아니겠습니까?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아니죠. 근데 하나님께서 아들아, 네가 나의 종 한다고 하지 않았니? 주인이 부르는데 저는 제 계획이 있기 때문에 당신의 부르심에 순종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면 그게 종이니? 제가 뭐라고 할 말이 없더라고요. 원로 목사님께서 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니까요. 그래서 떠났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열심에 이끌려 2017년 저희 가족은 그렇게 미얀마 땅을 밟았습니다.
도착했을 때 밍글라바, 이 나라 말로 안녕하세요 이 한마디만 알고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한 지 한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요리를 하던 아내가 기름이 이렇게 튀는 바람에 펄펄 끓는 기름을 왼쪽 팔 전체에 뒤집어 쓰는 사고를 겪기도 하고, 우리 명성교회 단기팀을 인솔해서 저 중부지방으로 한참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급하게 전화가 와서 100일이 갓 지난 둘째가 새벽에 자가호흡을 하지 못한다고 아내가 옆집 아저씨를 급하게 깨워서 오토바이를 타고 병원을 찾아갔는데 외국인의 아기라서 받아주는 병원이 없어 거절당하다가 숨이 넘어가기 직전에 간신히 받아주는 병원을 발견하기도 했었습니다. 한밤중에 센터에 도둑이 들어서 제가 직접 몽둥이를 들고 나가서 내쫓은 적도 있고, 지금 우리가 웃으면서 이야기하지만 당시에는 결코 웃을 수만은 없었던 신고식을 치루어야만 했었지요.
쉽지 않은 출발이었지만 열심과 은혜 가운데 시작한 우리 사역들이 부흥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 사역도 공부방과 빈민 구제 사역도 열매들을 맺고 있었고, 무엇보다 참 감사했던 것은 8명으로 시작했던 우리 국제 유치원 사역이 60명까지 늘어나는 기쁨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라는 어려움으로 인해서 유치원은 무기한으로 강제 휴원에 들어가야만 했고, 교회와 공부방도 문을 닫아야만 했었습니다. 이듬해 갑자기 쿠데타가 터지고 다시 한번 찾아온 코로나에 이번에는 저까지도 그 코로나에 걸려서 죽음의 문턱까지 다녀와야만 했었습니다. 사역은커녕 생존하기에도 마땅치 않은 그런 환경입니다. 하지만 기존에 개척된 교회들은 꾸준히 성도들이 나와서 예배 자리를 지키고 있고, 아직 건물을 세우지는 못했지만 임시로 새로운 예배처를 개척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공부방에서는 가정 환경에 어려움이 있는 수많은 어린이들이 미래 소망을 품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국제 유치원도 불교 일색인 이 나라에서 기독교 유아교육을 심고자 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사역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는 현지 신학교 유아교육과에서 유일한 실습 기관으로 우리 유치원이 선정되었습니다. 나는 무능하지만, 나는 주저앉아서 어떻게 해야 할 바를 알지 못할 때에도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사역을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그저 하나님의 머슴일 뿐입니다. 우리 명성교회와 목사님을 통해 배운 오직 주님의 마음으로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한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목사님과 명성교회 온 성도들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처음 부르셨을 때 그 마음을 간직한 채 오늘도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에 사로잡힌 자 되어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 열심이 사랑하는 명성교회와 이 땅을 넘어 온 세계에 가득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